자, 하나, 둘, 셋, 짠!
짠!
골피아 먹방토.
홍시에 또!
야, 뭐 저번에 우리가 만난 지 좀 빨리 만난 것 같아, 이번 느낌은.
네, 이번에는 좀, 네, 시일이 걸리지 않고 빨리 만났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번에 우리 그 나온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뭐 했지 우리가? 참 내가 기억이 없다. <laughs> 내가 기억이 없지.
저도 기억이 없어.
어? 우리가 뭘 했지? 어? 대표님 우리 뭘 했습니까? 예? 저번에.
몰라 니네.
아, 맞다. 자기 가게에서 했다.
아, 저희 가게에서 먹방을 했어요.
근데 아니 그렇긴 해.
한소민이랑 가수 한님.
자기 가게에 그 방송 나오고 나서 어땠어요?
네. 네.
예?
반응이 좋았고요.
예. 예. 예.
일단 먹으러 오는 손님들이 많았어요.
아, 진짜? 아, 그 조회수 100 넘었는데?
네. 네.
어?
근데 거기 이제 맛집으로 이제 통하다 보니까 저희 이제 아버님한테 전화 와가지고 또 친구분이 또 오랜만에 오시기도 하고.
어. 음. 어. 어. 봤다고?
네.
그 홍씨 아버님이 하고 있는 맛집이라 하니까 사람들이 좀 관심 있게 많이 보는 것 같아.
네. 아, 네, 그러니까요.
예.
또 편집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예. 아니, 도움이 됐다니까 내가 너무 기뻐요.
<laughs> 역시.
어? 아주. 아, 역시 장사 잘 돼가지고 하여튼 뭐 대박 나가지고 아무튼 뭐 행복하게 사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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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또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 가지 이게 고기를 맛볼 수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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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여기 맛있는 고기 드시고 또 건강한 음식 드시고 힘이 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 그래요. 자, 오늘도 우리가 여기 왔는데 이 마곡입니다.
네, 마곡이죠.
아, 마곡인데 음식점을 소개하기 전에 먼저 게스트로 저번에 우리 그때 먹방 토크에 했던 두 개의 개미허리 승재씨님을 모셨습니다.
네. 아, 네. 요번에 또 모신 이유가 있나요?
오늘 모신 이유는 뭐냐면은 반응을 한번 보기 위해서.
네.
저번에 방송 나와서 뭐 어땠습니까? 반응? 네?
아, 그냥 그런 것도 하냐고.
네. 그런 것도 하냐고?
<laughs> 어, 그러니까 이제 익숙하지 않았던 거죠.
네. 아니, 예.
그런 약간 그런 처음이니까 제가 예, 노래만
그렇죠. 예능에는 사실 네. 기회가 많지 않았고 노래하는 무대에서는 많이 섰지만 대화하는 거에는 익숙치가 않은
그렇지. 예.
예, 예, 맞아요.
상태에서 근데 오늘 또 두 번째니까 네, 굉장히 또 자연스러워지고.
예. 아, 두 번째니까. 아니, 이제는 노래만 가지고는 안 돼.
아, 네.
이제는 만능 탤런트 엔터테이너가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죠? 요즘 시대가 그렇게 요구하지 않습니까?
네.
예?
요즘은 예능도 잘해야 되고 또 서스름 없이 또 자기를 또 망가질 수 있어야 되는 능력도 있어야 되고 또 재밌어야 되고 또 매력적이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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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또 무대에서 매력적인 모습도 보여주고.
<laughs> 아, 근데 오래간만에 홍시 씨 뵈니까 너무 반갑고 또
예.
네.
더 이뻐지셨어요. 원래 이쁜데 더 이뻐지셨어요. 아, 진심으로.
승재 씨도 이뻐진 것 같습니까?
아니요, 저는
예?
워낙 원래 네, 미모가
예.
미워진 것 같아요.
원래 이뻤어?
출중하셔서요.
예?
<laughs>
일단 여기가 어떤 음식점입니까? 먼저 오늘 섭외 담당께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하십시오.
네. <laughs> 더 메콩이라는 네.
예. 아, 더 메콩.
네, 더 메콩.
예. 예.
딱 이름만 들어도 왠지 네, 네, 아시아 음식, 또 베트남,
그럼 메콩강 아닙니까? 동남아시아. 예? 예. 아, 예.
베트남 음식.
그리고 태국, 네, 라오스 네, 그런 음식을 하는 데인데요.
태국. 예. 아, 라오스. 예.
저는 좀 추운 날씨보다 따뜻한 날씨를 좋아해요. 그래서 꼭 한번 네.
저도 따뜻한 날씨, 저도 8월생입니다.
어.
여름에 태어났기 때문에 저도 따뜻한 날씨를 좋아해요.
아, 그래서 이게 따뜻한 음식도 좋아하시고 그러는구나.
예. 예.
그래서 저도 그 태국이나 라오스 같은 데 여행을 가서 꼭 그 현지 음식을 먹고 싶었었거든요.
예. 예. 아.
근데 알아보다 알아보다가 너무 이게 평점이 좋은 거예요.
예. 오, 이게, 아, 나는 마곡에 이런 아시안 음식이 있는 거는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우리 그때 옛날에 멕시코 요리를 먹지 않았습니까?
네. 네, 멕시코 음식도 괜찮았죠.
예, 예, 예. 아, 예, 예.
또 현지의 맛을 또 느낄 수 있다 그래가지고 바로 전화했더니 또 흔쾌히 또 승낙을 해주셔가지고.
아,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먼저 우리 개미허리 선생님한테 제가 퀴즈를 내겠습니다.
네. 네.
만약 이 퀴즈를 못 맞추면은 안 먹는 걸로.
네. 아, 정말요?
너무 잔인하잖아요.
아, 그건, 아, 아, 그럴 순 없어요.
손가락만 빨기. 예? 아, 그럴 수는 없어요?
예. 저 먹는 거 좋아하는데. 지금 배고파요.
아니, 그래도 뭐 게임을 해야지. 자, 그러면은 태국 그 인사말 아세요? 태국 인사말 모르죠?
태국 있나? 아, 몰라요. 어떡하죠?
참.
중국은 아는데. 중,
중국어 뭡니까, 그러면? 중국어. 중국 인사말 뭐예요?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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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중국 인사말 뭐예요? 태국은 불교잖아요.
네.
예, 예.
불교 สวัสดี ค่ะ 이럽니다.
아, 맞아, 맞아.
사와디카.
영화에서 봤어요.
전부 다 같이 합시다. สวัสดีค่ะ.
사와디카.
그러면 여기 지금 베트남 인사말 뭔지 아십니까?
베트남이요?
베트남?
몰라요.
아, 이거는 몰라. 아니, 여행 다녔다면서 왜 몰라? Xin chào.
진짜오.
예, xin chào.
네.
진짜.
베트남 인사는 Xin chào.
네.
진짜오.
진짜.
Xin chào.
그 라오스는요?
아니, 맞죠? 예, xin chào 맞을 거야. 아, สวัสดีค่ะ.
아,
항상 สวัสดี 불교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부처님께 이렇게
사와디카. 네.
아,
인사하면서 สวัสดีค่ะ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알았죠?
아, 네.
สวัสดีค่ะ. 그
사디카.
네.
다음에 xin chào. 이런 건 기본적으로 좀 알고 있어야 돼.
맞아요.
네.
기본은 또 인사말을 알고
만약에
맞습니다.
있어야죠.
해외여행 할 때 내가 베트남 갔다 이러면은 사람 만나보면은 아, สวัสดีค่ะ 이러면 아우, 사람이 너무 좋아해.
네. 네.
네, 맞아요.
그때부터 이제 뭐가 이렇게 이제 토크 시바이가 되잖아. 그지?
아우, 네.
그쵸.
깎아주세요 하면 깎아주세요.
네. 디스플레이.
Discount, discount, discount 하면 discount.
디스카운트. 디스카운트.
그래서 사모. 그래. 딱 좋아하잖아.
네.
네, 여러분 이걸 아시고. 그럼 오늘 여기는 태국이나 베트남, 뭐 라오스 음식 하는데 일단 우리 메뉴판을 한번 저 뭐야?
네, 그리고 라오스 음식. 아, 메뉴판.
먼저 저기요.
아까 여기
있었는데 저기요. 여기 메뉴판 하나만 주십시오. 네, 메뉴판 하나 주십시오. 예. 가지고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자분들이 먼저 시키십시오. 자, 한번 시켜보십시오. 뭐 어떤 거 먼저 생각하는 예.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게 지금 승재 언니랑 같이 생각을 했어요.
예. 예.
퍼보 베트남 쌀국수인데 네, 신선한 야채들을 넣어서 만든 네, 풍미가 가득한 네, 건강식 요리라고 하고요.
퍼. 예, 베트남 쌀국수 퍼보. 예. 아, 예. 아, 풍미가 가득한. 아, 건강식 요리. 그다음 아, 팟타이 유명하죠.
팟타이. 네, 유명하죠.
볶음 쌀국수. 아, 유명하죠.
네, 굉장히 또 담백할 것 같아서 담백한 맛을 느끼고 싶을 때 팟타이 많이 드신다고.
예. 예. 예, 예. 그래도 세 명이니까 세 개는 시켜야지.
그럼요.
예.
그리고 느아판 남만 호이.
아, 태국 소고기 덮밥이네.
네, 소고기덮밥.
느아팜 남만 호이.
네, 발음 정확하게 좀 힘듭니다.
아, 이 발음하기 어렵습니다. 예. 그럼 뭐 사이드 음식 뭐 하나?
사이드 음식은요.
예, 어떤 거?
베트남 튀김 만두가 또 맛있다 그래가지고 네, 짜죠.
오, 짜조. 베트남 튀김 만두.
굉장히 바삭바삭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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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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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아, 요렇게 네 개. 뭐, 네 개만 시켜도 되겠습니까? 괜찮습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네 개로 확정을 시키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은 퍼보, 베트남 쌀국수, 그 다음에 팟타이, 태국 볶음 쌀국수, 그 다음에 느아팟 남만호이, 태국 소고기 덮밥, 그 다음에 짜조, 베트남 튀김 만두, 예, 바삭하게 튀긴 베트남식 수제 튀김 만두.
퍼보, 네, 팟타이, 네, 네, 그리고 태국 소고기 덮밥, 네, 그리고 짜조, 베트남 튀김 만두. 네,
오케이, 좋습니다. 홍시 씨 요즘 유튜브 프로그램이 억수로 활약성이 강하던데.
네. 아, 맞아요.
아니, 그 미기 씨하고 억수로 활약을 하던데 어떻게 이렇게 미기 씨야?
아, 미기 언니가 굉장히 저를 많이 또 챙겨주시고,
예. 아니, 어떻게 아는 사이였습니까? 원래?
아, 원래 저는 팬이었죠. 워낙 유튜브 스타이시고 또 선배님으로서 굉장히 저도 구독자거든요.
아, 미기 팬. 예, 예,
그래서 굉장히 많이 보고 있었는데 또 언니랑 친해지는 그런 시기에 우정을 좀 많이 쌓아가지고 이번에 같이 파트너 그 남진 선배님의 노래로 같이 뮤비를 또 찍게 됐는데 청주에서 찍었어요.
예, 예. 아, 어, 네, 봤습니다. 뮤직비디오. 어디서 찍었죠, 그걸? 청주!
네, 청주 더 스튜디오라는 곳에서 찍었는데
아, 오, 아니, 뭐, 그래서 너무 잘 나가는 것 같아, 요즘.
더 스토리. <laughs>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로. 근데, 아니야, 그렇게 유튜브로 방송이 나가면은 많이 인지도 항상에 많이 좋아지죠?
그렇죠.
예?
왜냐면은 요즘 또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하다 보니까 네, 유튜브를 많이 보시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저도 몰랐는데 뭐 뮤직비디오 찍었더라 주변에서 이렇게 이야기 해주시더라고요.
그렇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 그럼요. 그럼 다 봤다는 거지, 사람들이.
그래서 더 실감했어요. 네.
우리 저 승재 씨도 요즘 뭐 유튜브에 좀 활약성이 좀 있던데.
아, 저요?
뭐 찍은 거 있습니까?
아, 저는 요즘 그 예능 프로에 <laughs> 저도 한번 이렇게 첫 발을 디뎠어요.
예.
그래서
네.
예.
썰렁남매 예, 녹화를 했는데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
예. 예.
적응이 되시던가요?
예, 저는 처음에는 적응 안 됐는데 이제 그걸 한 번에 녹화를 이제 4회치를 녹화를 하는데 이제 2회, 3회, 4회 할 때마다 이제 조금 적응이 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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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어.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거기에 나오시는 그 개그맨 나경훈님과
예.
네.
정호숙님이 대단해 보이시더라고요.
어,
그 아이디어 짜내는 거 하면 사실
예.
맞아요.
예.
작가도 없이 그 원본을 각본을 본인이 직접 쓰시더라고요.
음. 예.
나경훈님이.
음.
<gasps> 그거 보고 촬영하는 거 보고 아, 대단하시다 정말.
예. 음.
그리고 쉬운 게 없구나.
음.
그리고 개그맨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 예능감, 순발력 그런 모든 거에 제가 놀랍고 또 박수를 보냈어요.
아. 음. 아.
정말로 재밌었어요.
아,
그 방송 나오고 나서 어디 좀 뭐 많이 좀 봤다고 하던가요, 사람들?
예. 예, 이제 가족들하고 이제 제 지인들한테 이걸 보내줬더니 헉, 너 이런 것도 아니?
예.
너무 재밌다고 빵 터졌다고.
예.
어,
예, 정말 재밌었어요.
아, 아주 뭐 이제 뭐 유튜브 시대가 완전히 온 것 같습니다.
네.
예, 아주 뭐 요즘 두 분 우리 개미허리님께서 유튜브로 많이 활동하는데 제가 보기가 좋습니다.
<laughs> 요즘에 개미만 보면은 승재 언니가 생각나요.
제가 예, 예.
진짜. 이 수식어가 딱 붙어가지고 캐릭터도 너무 잘 잡으신 것 같아요. 지나가던 개미만 봐도 승재 언니.
성재. <laughs>